뭐예요?
너 누군지 빨리 말해봐.
저 킴스커스텀에서 감금당하고 있는.
<laughs> 야, 이씨. 여러분, 이상한, 이상한 상태예요, 요새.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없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대비를 많이 해놓고 장사가 안 될 거 대비해갖고 저희가 회의도 진짜 많이 했는데, 근데 갑자기 손님이 코로나 때 시기에 맞춰서 지금 두 배로 늘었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는 저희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감사한 일입니다. 지금 저희가 뭐 하고 있냐면 이게 지금 순정이에요. 사장님 몇 킬로 타셨다고요? 이천칠백.
네.
지금 사장님 거에 지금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아, 네.
너무 안타까운 소식인데, 사장님 차가 뭐가 문제냐면 새 차니까 타이어 노면력은 좋은데 저기 쏠림이랑 진동값 두 개를 체크를 했더니 최저 진동으로 잡아버리면 차가 지금 되게 많이 쏠린다고 나와요.
네.
그게 이제 타이어 노면 평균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일단 최대한 최저 쏠림으로 잡는 게 나아요.
네.
지금 이제 최저 진동값으로 저희가 하면 이렇게 되니까 최저 쏠림으로 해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맞춰가지고 최저 쏠림으로만 맞춰드릴 거예요.
네. 네.
차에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잠깐 겁드려 본 거예요.
네.
<laughs> 뭐 이제 하나 얘기를 하나 드릴 건데, 그 랭글러를 튜닝을 하시려고 하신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무조건 제가 스포츠를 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스포츠를 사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차량 가격 자체가 천만 원이 넘게 차이가 나는데 굳이 왜 하이 옵션을 사, 이게 만약에 튜닝 안 하시고 나는 난 순정 상태로 탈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사실 윗등급의 차를 구매하시는 게 맞아요. 거기 뭐 차간거리 그 크루즈 컨트롤도 달려있고 에이씨씨도 달려있기 때문에 윗등급 사시는 거나 뭐 루비콘 사시는 거 마찬가지인데, 뭐 저 실질적으로 락 기능이랑 이런 것도 나중에 추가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되게끔 작업이 가능하거든요. 오프로드를 가신다고 했을 때. 지금 이상한 얘기가 들어와서 제가 좀 전화 좀 급하게 걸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킴스커스텀의 오더를 책임지고 있는 김제도에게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도야, 스포츠 구매해야 되는데 이상한 소문이 들려.
어,
야, 스포츠 단종된다고?
어.
그러면 안 나와?
아니, 단종, 안 들어와.
왜 안 들어와?
그 본사에서 그렇게 정했다는데.
그러면은 차량가가 얼마부터 시작이야, 제일 낮은 게?
원래 루비콘 스포츠가, 저, 랭글러 스포츠가 사천구백사십이었잖아.
어. 그러면 그냥 기본적으로 오천만 원대부터 시작이네?
금액이 다 올라갔어. 원래 오천오백사십에서 루비콘 투도어가 금액이 백오십, 다 백오십 키 인상돼 있어.
그것도 그... 어머나.
투도어가 이십 년식에서는 오천육백구십.
그러면 지금 스포츠 재고 몇 대 남았어?
스포츠는 재고가 지금 전국에 뭐 한두 대 남아있을까?
진짜?
아예 그냥 사실상 뭐 올해는 그냥 단종이라고 보면 됩니다라고 얘기했어. 추후에 뭐, 추후에 뭐 올진 들어올진 모르겠지만 올해는 아예 안 들어와.
그럼 나, 그럼 나 손님한테 뭐라고 얘기해?
잘 얘기해주세요.
이게 무슨 소리야?
지 인스타그램에다가 글 좀 남겨야겠다. 알았어, 제도야.
그러십시오.
<laughs> 알았어, 제도야, 고마워.
아, 수고해.
아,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이거 저희 구매하시는 손님분들은 다 스포츠를 구매하시고 계시거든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튜닝을 할 때는 실내부터 하체까지 털어내기 때문에 굳이 비싼 등급을 쓸 필요가 없고, 제가 이제 설명을 몇 번 드렸지만은 soft top 같은 경우는 따로 구매를 하시려면 금액이 한 이백만 원 중후반대를 들이셔야 돼요. 근데 지금 hardtop은 중고로 백만 원대에 거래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늘 손님들한테 스포츠를 사시고 hardtop은 중고로 구하시는 게 낫다. 그리고 이제 순정 soft top은 좀 갖고 계시는 게 낫다. 제가 이제 권장을 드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단종을 스포츠를 시키겠다고. 스포츠를 살 때 천이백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그 돈을 튜닝을 한다고 하면 반만 드리면 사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선택권을 죽이는 일이라서 전국 재고가 지금 뭐 한 열 대 남짓 남아있다는데 이거 안 되는데. 차량가가 그만큼 차이가 나는 거가 왜 에버리지가 좋, 그 스포츠를 사는 게 좋냐면, 루비콘을 갖고 오나 오버랜드를 갖고 오나 튜닝할 때 금액이 똑같아요. 미니멈으로 튜닝을 했을 때 삼십칠까지 꼽고 할 수 있는 스펙으로 제가 최저가로 뽑았을 때 천이백만 원부터 시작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그 천이백만 원을 드렸을 때 나올 수 있는 스펙 자체가 완성도가 되게 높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루비콘을 사잖아요. 그러면 천이백만 원을 더 주고 기본형을 사는, 그러니까 튜닝이 안 된 스펙을 사는 거고, 물론 거기에는 아주 좋은 기능이 들어있죠. 뭐 락이랑 그다음 스웨이 바 탈거 기능이 있는데, 사실 뭐 자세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것까지 필요가 없어요. 이 두 가지는 스웨이 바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풀 수가 있고요. 락 기능은 나중에 돈 주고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스포츠를 사는 게 낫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스포츠가 단종이 된다니까 전국 재고 열 대밖에 없다고 하니까 지금 튜, 나는 튜닝을 하려고 랭글러를 구매할 계획을 잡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빨리 문의하셔가지고 스포츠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포도어 스포츠는 이제 단종이 된다고 하고 당분간 판매할 계획이 없다고 하니까 얼른 구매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그리고 왜 제가 설명을 드리냐면, 어, 얼마 전에 판매된 지금 저 차 있죠? 저 차가 그 스포츠 모델을 베이스로 만든 거예요. 근데 저게 왜 좋냐면 hardtop은 중고로 백만 원대에 구매가 됩니다, 여러분. 근데 저거를 저 soft top을 따로 구매를 하시려잖아요. 그럼 다 이백만 원 중후반대 내셔야 돼요. 지금 이제 날씨 따뜻하잖아요. 열 수 있는 계절이란 말이죠. 그리고 JL 같은 경우는 열고 닫는 거 사실 JK에 비하면 엄청 쉽거든요. 엄청 쉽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금 JL 같은 경우는 사륜 오토도 들어있고, 국내에 들어와 있는 JL 스포츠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는 스포츠 S등급이라서 모니터도 엄청 작지 않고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가 둘 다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국내에서 스포츠를 구매해도 되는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저게 단종이 된다니까요, 여러분. 청담동 그 렉스모터스 전화하시거나 아니면 잘 아는 지인이 있으시면 가까운 딜러점에 문의하셔도 되고요. 전화하셔서 빨리 문의하셔가지고 스포츠를 잡으세요. 지금 저희도 급해서 지금 한 대 추가로 주문을 하기로 했는데 전국 재고가 몇 개 없고 렉스모터스에 지금 한 대밖에 없다고 하니까 지금 빨리 가서 빨리 여러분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되게 짜증나거든요. 지금 저희 손님들도 어쨌든 총 차량 예산에 비해서 이제 차값이 오르기 때문에 윗등급을 어쩔 수 없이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거 저희가 좀 앞으로 고민을 좀 해, 구매 관련돼서는 좀 고민을 해보고 렉스모터스하고 좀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피디가 사실 갑자기 촬영을 하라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지금 이거 안 그래도 이것 때문에 좀 단종된다는 얘기를 갑자기 해가지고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그랬었는데, 좀, 네, 아무튼 빨리 전화하셔서 구매 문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킴스커스텀 바뀌었습니다. 안녕.